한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가수 송가인이 이번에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혔다. 트로트 장르에서의 확고한 입지와 독보적인 목소리로 사랑받아온 그녀가 발라드에 도전하면서 그 무대 뒤에 숨겨진 이야기와 감동의 순간들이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송가인은 그동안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로서 대중에게 큰 인기를 끌었지만 그녀는 항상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넘어서고자 하는 열정을 가지고 있었다. 이번 발라드 도전은 그녀가 오랜 시간 준비해온 프로젝트로 단순히 장르의 변화를 시도하는 것이 아닌 그녀의 감정과 이야기를 더욱 섬세하고 진정성 있게 전달하고 싶다는 목표에서 시작되었다. 발라드는 감정의 깊이를 표현하는데 트로트와는 다른 방식이 필요해요. 그동안 트로트의 특유의 기교와 에너지를 살리는데 익숙했지만 발라드는 훨씬 더 내면의 감정에 집중해야 했습니다. 제 목소리를 통해 새로운 감동을 전하고 싶었어요. 라고 송가인은 밝혔다. 송가인의 첫 발라드 곡인 그리움의 끝은 그 제목만큼이나 깊은 감정과 사연을 담고 있다. 이 곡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후 남겨진 그리움을 다룬 곡으로 송가인의 특유의 절제된 감정 표현과 섬세한 보컬이 돋보인다. 곡의 프로듀싱을 맡은 김준석 피디는 송가인의 목소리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에서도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그녀의 목소리엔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진정성이 있습니다. 그녀가 이 곡을 부를 때 마치 자신의 이야기를 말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라고 말했다. 그리움의 끝은 발매 직후 차트 상위권에 올랐으며 송가인의 팬들뿐만 아니라 발라드 애호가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았다. 특히 곡의 감정선과 완벽한 가창력은 공연장에서 더욱 극대화되었고 그녀의 라이브 무대는 눈물샘을 자극하는 감동적인 순간으로 기억되었다. 송가인이 발라드를 준비하면서 겪은 어려움과 노력은 무대 뒤에서 더 큰 이야기를 만든다. 발라드는 트로트와 달리 감정의 절제와 여운을 남기는 것이 중요한 장르이기에 그녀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발라드의 감성에 맞춘 새로운 창법을 익혀야 했다. 이를 위해 송가인은 보컬 트레이닝을 꾸준히 받으며 감정을 최대한 절제하면서도 섬세하게 표현하는 법을 연습했다. 가까운 관계자에 따르면 송가인은 발라드 곡의 녹음 과정에서 여러 차례 눈물을 흘렸다고 한다. 곡에 담긴 감정을 이해하고 자신의 경험과 연결시키는 과정에서 그녀 역시 큰 감정적 소용돌이를 겪었다는 것이다. 송가인은 정말 모든 감정을 쏟아부었어요. 한 번은 녹음 중 감정이 너무 벅차올라서 녹음을 잠시 멈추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진심이 담긴 곡이었죠. 라고 관계자는 전했다. 발라드곡 그리움의 끝을 라이브 무대에서 처음 선보인 날, 관객들은 숨죽인 채 그녀의 무대를 지켜봤다.
송가인은 평소에 강렬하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과는 달리 차분하고 깊은 감정으로 무대를 채웠다. 노래가 끝나자 관객석에서는 눈물을 흘리는 팬들이 다수 보였고 그녀는 눈물을 참으며 팬들에게 감사를 전했다. 송가인은 무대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 곡은 저에게도 큰 도전이었지만 여러분이 저에게 항상 주시는 사랑과 지지를 생각하며 용기를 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으면 좋겠어요. 그 말을 들은 팬들은 더욱 큰 박수와 환호를 보내며 그녀에게 응원을 보냈다. 송가인의 발라드 도전은 단순히 새로운 장르에 발을 들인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그녀가 아티스트로서의 폭을 넓히고 대중과 더욱 깊이 교감하고자 하는 진지한 노력의 결과였다. 트로트에서 발라드로의 장르 전환은 쉬운 일이 아니었으나 그녀는 그 과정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유지하며 새로운 도전에 성공했다. 이번 도전을 통해 송가인은 자신이 가진 음악적 잠재력을 더욱 확고히 했고 팬들에게는 그녀의 다재다능한 면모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강렬한 감정뿐만 아니라 발라드의 섬세한 감정도 소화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었다. 앞으로 송가인이 또 어떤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성장을 보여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통해 아티스트로서 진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팬들의 마음을 울린 이번 발라드 도전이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 여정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임은 분명하다. 송가인의 발라드 도전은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계기가 되었다. 발라드를 통해 한층 더 성숙하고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돌아온 그녀는 팬들에게 큰 감동과 함께 앞으로의 기대감을 안겨주었다. 팬들이 그녀에게 보내는 응원은 변함없이 뜨겁고 송가인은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계속해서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을 이어갈 것이다.